야, 먹을래? 먹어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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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맛있게 먹어라, 맛있게 먹어라.
Mmm, so good and tasty.
<laughs> 오, 야, 나 이것도 있어, 이것도 있어. 뭐야, 보급품에서 보급품이 나왔어? 와, 이거 레전드네? 와, 야, 보급품 4개 떨어진다. 야, 산타다, 산타. <laughs> 자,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대구경 탄환에 미친 남자 동눈입니다. 오늘 뱅가드에서 사용해볼 무기는 무엇이냐? 베타 때 굉장히 사기 무기라고 불렸던 BAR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오토마톤 세팅을 보여드렸었죠. 데미지 몰빵 세팅이랑 안정성 몰빵 세팅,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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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This is automaton, automaton, oh baby. 그 데미지 몰빵한 세팅도 총 3대를 맞춰야 적을 잡을 수 있지만, 이 대구경 탄환을 쓴 LMG 성능을 가진 BAR는 2대만 맞춰도 적을 잡을 수 있더라고요. 아니, 3대도 굉장히 강력하다고 생각했는데 적을 두 방에 잡는다? 이거는 얼마나 강할지 궁금해서 한번 들고 왔습니다.
Fast as fuck, boy.
이야, 이게 진짜 미쳤다니까. 지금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? 이야, 이게 유효 사거리도 꽤 길어가지고 진짜 멀리 있어도 대규모 맵이어도 적을 두 방에 잡을 수 있거든요. 물론 팔다리를 맞으면 한 대를 더 때려야 되긴 하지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줌 속도가 느려서 근접에는 굉장히 약하다는 점. 와, 지금 가챠 시스템이 나왔는데, 자, 좋은 게 나와라. 분명 좋은 게 나오겠지? 오케이, 이렇게 날라오고 있어, 날라오고 있어. 제발 나와라, 얘. 나와라요. 나와라 이제. 아직 한 발 남았다. 이 세 개가 나오는 가챠 시스템에서는 또 어떤 무기가 나올지, 어떤 killstreak이 나올지 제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은 kill 따위 관심이 없어. 나의 운에 오늘 이 영상이 망하고 흥하고 결정하는 거야.
Fuck you! 존망 존망 존망!
이 총의 단점이 대체 뭘까? 발사 속도가 느려서 상대방 달리기 속도를 못 따라간다거나, 줌 속도가 개느려서 줌 하기 전에 뒤진다거나, 뭐 그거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오케이, 여기 한 명 더 있어.
아! <laughs> 액션 캐가. 이것이 바로 반가? 역시 적을 두 발에 잡을 수 있다는 거는, 아, 이거 엄청난 큰 메리트인 것 같아. 이거 이제 위치 들켜가지고 다른 데로 옮겨야 되거든요? 이걸 어떻게 참아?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. 얘들 다 여기 리스폰 걸렸어. 좋아 좋아, 날먹해 날먹해. 와, 존맛해. <laughs> 너무 달아 너무 달아. 아, 너무 달아. 아, 이가 썩어버릴 것 같아. 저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거 진짜 너무 맛있다. 어떡해 어떡해. 아, 군것질 하다가 이가 썩으면 약간 이런 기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거 하나 뿌려두고 바로 유도폭탄으로 시간을 버는 거지. 그러면 유도폭탄으로 여기 딱 두 마리를 잡고 기쁜 마음으로 떨어지는 거를 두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내려오자마자 바로 초배로 먹어주면 박격포 포격. 아, 이게 뭔가 내가 진짜 게임운이 안 좋다니까. 좋은 killstreak이 나와본 적이 없어. 자, 얘들아, 내가 기분 좋으니까 이것도 뿌려줄게. 내가 너네도 이거 먹고 훌륭한 killstreak을 뽑기를 바란다. 자, 세 개가 날라옵니다. 세 개가 날라옵니다. 주르륵 날라옵니다. 어?
나니? 씨발.
아, 요즘 따라 이 맵만 계속 하는 것 같아. 아, 확실히 근데 이 맵이 영상이 잘 뽑혀. 뭐랄까, 약간 국밥 같은 맵이라고 해야 되나? 이 무기로 여기 들어가서 존버짓 하면 그렇게 꿀이 없거든요? 하지만 답답해서 run and gun을 좀 해야겠습니다. 자, 저기 있으니까 한 바퀴 돌아, 저기 있으니까 한 바퀴 돌아, 저기 있으니까 한 바퀴 도니까 이쪽에서 발소리 들어. 오케이, 뭐야, 뒤에 있었네? 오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Loading magazine.
안녕하세요? <laughs> 아, 귀엽네, 귀여워. 그냥 뉴비 같아, 뉴비. 오케이! 역시 봐. 이게 관통도 진짜 잘 돼. 이게 투시 특전이랑 이거랑 같이 쓰면 진짜 너무 좋다니까 이게? 나 벌써 killstreak 다 모았어. 아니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플레임러 가지고 와서 날먹이나 할걸. 아, 이걸 생각을 못했네. 좋아, 난 여기다가 그냥 시즈 모드에서 얘들을 잡아야겠다. 우리 팀이 저쪽에 잡혔으니까 이쪽으로 돌아올 거거든요? 아씨, 못 잡았네? 오케이! 다시 돌아가, 다시 돌아가. 이번엔 이쪽으로 온다 얘들.
아니 미친. 와, 저기 한 방에 죽었어? 감옥폭탄에 잘 안 죽는데 이거? 자, 제가 알려드렸던 자리 바로 나무 타서 저쪽으로 보시면 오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오케이, 저기 있어. 이쪽 나오겠다. 나이스. 좋은 미끼였다. 자, 금관상도 19경이라고? 우리 팀이 알아서 먹게. 이것도 여기다가 하나 뿌려놔야겠다. 저기다 뿌려두고 지켜만 주면 되겠죠? 아씨, 이거 헤드 맞았는데 안 죽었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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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제발 제발 제발. 야, 그거 너 먹으라고 내가 뽑아놓은 거 아니다. 개빡치네. 다 먹었어. 이 거지 같은 거 이씨. 와, 저걸로 개 뽑았나 보네. 아씨. 오케이, 오늘 컨셉은 산타 메타다. 적팀한테도 우리 팀한테도 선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산타 메타가 되는 거죠. 야, 진짜 안정적이고 데미지도 좋은 이 BAR 진짜 안 쓰시겠습니까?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. 나 진짜 혼자 잘 논다. 뭐랄까, 그냥 이런 보급품 가챠 시스템으로도 진짜 혼자 잘 노는 것 같아. 가챠 시스템에 미친 남자로 바꿀 걸 그랬어요.